뇌졸중 막는 음식? 의사들도 놀란 식단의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알려주소입니다. 혹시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가 마비된다면? 바로 뇌졸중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음식들만 잘 챙겨 먹어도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그럼 뇌졸중을 막아주는 착한 음식들 바로 시작해볼까요? 뇌졸중이 뭐길래? 뇌졸중이란 쉽게 말해 뇌에 피가 제대로 안 통하거나 터져서 생기는 거예요. 뇌경색 혈관 막힘과 뇌출혈로 나뉘고요. 무섭죠? 하지만 좋은 음식으로 혈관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답니다. 1. 연어 오메가3의 왕. 장점. 혈액을 맑게 해주고 혈관 염증을 줄여줘요. 단점. 너무 자주 먹으면 중금속 노출 위험 있으니 주 2, 3회가 적당해요. 꿀팁 생으로 먹기보단 구워서 기름을 제거하면 더 건강해요. 2. 올리브오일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장점. 혈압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줄여줘요. 단점. 열에 약하니 튀김보다는 샐러드 드레싱으로. 꿀팁 식용유 대신 하루 한 스푼 올리브오일로 교체해보세요. 3. 토마토 뇌를 위한 레드 에너지. 장점. 라이코펜 풍부해 혈관 탄력 유지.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 예방. 단점. 공복에 많이 먹으면 속쓰림 유발할 수 있어요. 꿀팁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 2배 상승. 4. 시금치 혈관 청소부. 장점. 엽산과 칼륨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효과적. 혈관벽 강화. 단점. 날로 많이 먹으면 신장결석 유발할 수도 있음. 꿀팁 데쳐서 물에 살짝 헹궈 먹으면 칼슘 흡수까지 good. 5. 아보카도 천연 혈압약. 장점. 칼륨과 건강한 지방이 뇌졸중 예방에 효과적. 나쁜 지방 아웃, 좋은 지방 in. 단점. 고칼로리라 너무 자주 먹으면 체중 증가 주의. 꿀팁 반 개만 먹어도 충분. 샐러드에 톡 넣어보세요. 보너스. 뇌졸중 예방 음료 타비. 녹차 항산화 작용 혈압 안정화. 석류 주스 혈관 청소 효과. 단 당분은 꼭 체크. 무가당 제품이 좋아요. 마무리 정리. 뇌졸중 무섭다고 손 놓지 마세요. 연어, 올리브오일, 토마토, 시금치, 아보카도. 이 5가지 음식을 내 식탁의 히어로로 만들어보세요. 건강은 매일 먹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꾹, 좋아요 꾹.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알려주소는 계속됩니다.